자, 포나 시참 갈게요. 일단 시청자분들 중에 하실 분들은 그냥 바로 들어오시면 됩니다. 친추 주시면. 잠깐만! 채팅창에서 뭐야? 진짜 한마디만 할게. 일주일인데 중력님보다 잘해요, 진짜. Oh, Jesus Christ, man. Oh my God. It's real? 야, 포트나이트 안 하는 사람들 다 밖에서 지금 인싸 행동 중인데, 아니 나한테 시청자분들마저 친추를 안 건다는 건 사실상 이건 뭐 진짜 어 방송으로나 어 밖으로나 자 거의 진짜 둘 다 거의 패배. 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중력이라고 합니다.
잠시만요.
자, 오늘은 포트나이트 시청자 참여 그대로 할 건데 오늘은 멤버가 없어요. 왜냐, 멤버들은 다 쉬러 가고 다 놀러 갔어요. 젠장. 예, 저만 이제 거의 뭐 왕따 취급을 당한. 오케이, 일단 넘어가고요. 예. 자, 오늘 그래서 오늘 시청자분들이 해볼 건데 룰은 간단합니다. 오늘 처음 오신 분들도 있는 것 같으니까 좀 얘기해드리면 어떤 룰이냐, 스쿼드를 돌려요. 아무튼 킬 적은 사람 두 명은 탈락이에요. 어떤 느낌인지 아시겠죠? 예. 내 거야!
있는 것 같아요.
어, 내 거야! 미친, 살려주세요! 아, 깜짝이야. 한 명 기절! 아, 저는 슈퍼 여포거든요? 잘 보세요, 여러분들. 하나 컷이요. 달라진 모습. 오, 빠바! 보링이! 다운!
아,
다 컷이요. 어, 뭐야?
<clears throat> 아,
다 죽었다고?
어, 뭐지? 개꿀띠.
어?
아니, 할 수 있어요.
와, 리테일. 아, 근데 꼽는 데가 진짜 다 범상치 않네.
와.
<laughs>
아, 아, 아니, 저 처음 해봤는데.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laughs> 방금 누가 한숨 쉬었는데.
아니, 아, 아, 죄송합니다.
<laughs> 오케이.
아, 미안해. 미안해요.
오케이. 아, 다음 판에 어차피 두 명 탈락자 나오니까 그때 바로 참여 누르시면 됩니다. 자, 지금 이제 바로 참여해주시면 돼요. 참여. 에, 아, 이거 닭스킨이 문제야, 미친, 어? 약간 상호 느낌으로다가. 오! 어, 스마일님, hi! 아, 근데 맥신님, 게임한 지 얼마나 됐어요?
네네. 저 삼 일 됐어요.
아, 오케이. 삼 일이면 빠꼬수야. 가자. 오케이. 삼 일이면 다 때려잡을 수 있어. 아, 근데 이거 이번에 치, 나온 치킨 날개 이거 왜 이렇게 귀엽냐? 개 힘들어하네. <laughs>
중력님 쪽으로 두 명 가요. 세 명.
네? 이거 사람 왔다고요? 어, 미쳐 왔네.
여기 사람 왔어요?
예, 그쪽으로 세 명 가요.
아, 이 뭐야.
까지? 어, 싸운다, 싸운다.
어, 어, 붙을게요.
도와줄게요. 저 도와줄게요.
한 명 기절.
저 죽겠다, 죽겠다.
두 대.
어, 더럽게 안 맞아. 오케이, 두 명 기절.
어.
여기 한 번 더, 한 번 더.
어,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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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칼로, 칼로, 개 때려, 개 때려, 개 때려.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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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어.
나이스.
도망쳐, 일단.
죽, 죽은 거 같은데? 어, 죽었죠. 오케이. 살려.
끝이 끝 끝 끝.
오케이, 오케이. 아, 여기 다컷, 다컷, 다컷. 아, 깜짝이야. 아, 혹시 샷건탄 나는 많다.
저, 한 발.
어, 한 발이요? 예? 한 발 개꿀.
한 발, 한 발밖에 없.
한 발 개꿀. 오케이. 보급 먹으러 가자!
아!
아, 좋아. 방금 누구야? 방금 누구예요? 방금 그 절묘한 소리 누구예요? 원래 좀 약간 가끔씩 리액션 상도 주거든요. 일 킬로. 예.
어, 맥칭이에요, 맥칭.
오. 아, 맥신님. 오케이, 맥신님 일 킬이야.
아, 네.
<laughs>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알겠구만.
자, 멋있는 춤 춰주세요. 인사 좀. 뭐야, 저 사람 있다. 닦으러 갑시다.
아, 네.
와, 뭐야, 춤.
와, 이거 춤 어떻게 춰요?
저 B 누른 다음에 일 번 누르세요. 아마 그러면 기본 춤 있을 거예요. <laughs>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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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어, 깜짝이야.
오, 뭐야, 뭐야.
어, 앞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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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남쪽. 바로 붙어야 돼, 바로 붙어야 돼.
오.
한 대, 두 대 컷.
하나, 하나 피해.
기절이에요, 기절.
유령 있어요.
어디, 어디, 어디 있음, 어디 있음? 아, 저기 위에구나. 오케이. 자제 깨줍시다. 한 대. 뭐야, 나한테 누가 계단 박았어. <laughs>
하나, 하나 더 이렇게.
나이스. 깔끔해, 깔끔해.
예!
그럼 저 차 타고 한번 갔다 오겠습니다.
네.
어, 미친! 어, 미친! 나 더러워 있어! 이거 죽는 거 아님? 어, 안 죽네, 까비. 오케이.
중력님 이거 타보세요.
오케이, 어떤 거, 어떤 거.
뒤에 차.
오케이, 오케이. 오, 오케이, 오케이. 아니, 근데, 맥신님 건축할 줄 아시죠?
네. 어, 어, 네.
제가 이거 한번 타고 알려드리겠습니다. 어, 뭐야? 누가 쏘잖아, 미친!
어, 뭐야, 뭐야, 어, 쏜다, 쏜다. 남서, 남서.
쏘주세요! 와, 야, 한 바퀴 돌아줘! 아, 한 바퀴 못 돌아!
아, 조금 이따 들게요, 조금 이따.
어, 미친, 아! 아!
재밌다, 안 죽을걸요?
맞았잖아요, 젠장. 네? 아, 괜찮아.
늦었다.
지금 늦었어, 늦었어.
늦었다.
빨리, 빨리, 딴 거 빨리!
늦었다. 일단 뛰어.
아, 여기 내린다고, 진짜? 와, 이거, 이거 전략이 다 죽자는 말인데, 이거 다 늦게 떨어져서, 이거? 공중에서 죽겠는데?
아니, 아니.
오, 맞아.
하나 기절.
어, 여기 세 명이나 있는데요?
어, 어.
와, 실화인가? 뒤에.
어린이들.
쏜다.
아, 미친, 죽을 뻔했잖아! 어, 뭐야, 또 있어, 또 있어, 또 있어!
어어어어.
안 돼, 안 돼.
아래 있거든요, 아래?
아래. 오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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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
여기 있네.
필, 필, 컷. 어, 뭐야. 여기, 여기, 여기 하나.
어, 어, 어. 뭐지?
하나 필, 하나 필, 하나 필.
어디 갔어?
기절.
나이스.
중령님은 실력 말고 키부터 늘리세요. 아, 실수하네.
<laughs>
음.
어, 잠깐만, 왜 웃어요? 자, 웃은 놈 누구야! <laughs> 아, 근데 솔직히 말, 아니 근데 진짜 이게 온라인에서 검증이 됐어.
아,
중력님 생각한 것보다 크네요. 아, 진짜 이런 얘기가 진짜 많았다니까. 예. 아! 아! 아, 플레전트 가자고 진짜?
시작해.
오케이, 플레전트 가요 그러면 젠장.
아, 아니야.
어.
또요?
아씨.
뭐, 한 팀도 없는데요?
어.
어? 뭐야?
어?
미친, 이거 오더 누가 했어?
개꿀? 이거 누구야?
와, 이거 아무도 안 왔어. 이번 판 일 등 못하면 문제가 있다 이건 진짜.
럭키?
우리의 패기가 진짜 모든 걸 만들어냈다. 와.
이거는
에에, 안녕히 계세요. 어, 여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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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포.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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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어, 미친, 너 뭐야? 한 바퀴 돌았어. 오! 와, 운전 좀 해보셨네.
데미지 입었는데?
토마토나 먹어라! 토마토나 먹어라! 토마토! 공주에서 토마토 던지기! 어디 계세요? 어, 저 건축됐어요! 오른쪽에! 남동 도티티모 빨리 와주세요, 여러분들!
이거!
어, 진짜 바주카 쏘면 내가 맞을 것 같아서 방금 뭔가 위치가.
아, 잡으러 가면 돼. 뭘,
왜 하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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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안 가도.
아싸, 하나 잡았다.
하나 피.
아, 뭐야, 낑겼다. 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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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친구 없냐? 야, 야, 야! 야! 어, 뭐야.
친구 많은데요, 지금.
어, 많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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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다. 이렇게 다 컷.
어, 친구가 많네.
야, 네 친구들 다 죽었네? 어, 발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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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산! 아, 방금 맞출 수 있었는데, 막았네. 오케이. 오, 여기 싸우면 현장이 굉장히 다분한데, 저희도 여기 낄까요, 그러면?
예.
오케이.
어, 혼자 잡으러 가시는데?
어, 저 위험해 보이는데, 근데 저기? 저렇게 가면?
좀 많이 위험해 보이는데?
예. 우리 빨리 붙어야 될 것 같은데요? Grappling gun 있는 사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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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왔는데?
어?
어, 어, 잡았는데?
자꾸 내려왔다고?
초록스림인데? 위에서 내려오는데?
어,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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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위에서 또 오는데? 위에 또 있고?
한 대!
양각이네요?
하나 필, 하나 필!
위에 또 양각이네요?
하나 기절!
한 대? 한 대 맞았어요. 위에 하나?
하나 백, 개 하나 개빠꼬 인물, 하나 개빠꼬 인물!
하나 더. 떨궜어요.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아, 미친.
예, 예, 컷.
뭐야, 컷임?
어어어.
뭐야, 어디야, 어디야, 어디야?
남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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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남쪽.
저격, 저격, 저격. 양각입니다, 양각입니다.
아, 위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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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에. 뭐야, 딴 애가 죽였어. 아닌가? 한 대, 한 대, 바죽 한 대. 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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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컷! 한, 한 명 더. 어, 이거 개많아! 살려주세요!
가는 중.
다른 데서 왔다.
이거 다른 스쿼드 왔다! 어, 안녕?
다른 스쿼드 왔다.
어, 어디 가니?
다른 스쿼드 맞아요?
많다, 많다.
뒤져, 이 자식아.
한 대! 개피! 개 아래 개피!
컷.
저 회복 중, 저 회복 중.
기절, 기절.
아, 기절이구나.
아, 뭐야.
하나 알피지에요.
기절이시구나. 아, 오케이. 살려, 살려드릴게요.
기절 갑니다. 제가 살릴게요. 제가 살릴게요.
오케이, 오케이. 살려, 살려, 살려.
하나 자살. 엘, 엘리에요.
최대 전력은 두 분입니다.
어디서 쏘는 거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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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아, 저기 있다.
컷.
와, 방금 맞추는 거 봤어! 오, 간지!
<laughs>
오!
가죠.
오케이. 아, 잠깐만, 여기, 여기 큰 실하고 다 챙겼어요, 여러분들?
쟤네가 마지막이에요.
얼만큼 챙긴 것 같습니다.
쟤네 마지막이라고. 오케이, 점프 있는 사람.
어, 일 등 가?
안 돼, 같이 죽여, 같이 죽여! 혼자 죽이지 마! 어딨어, 어딨어, 스마일이 어디, 어디, 어디. 우리, 나, 이.
저기, 제 앞에, 제 앞에 집. 제가 버틸게요.
저 앞에 집이라고요? 아, 오케이. 아, 이거 타면 안 되겠다. 그냥 가야겠다. 아씨. 나도, 나도!
저 위험한데?
야, 같이 가자!
버틸게요, 버틸게요.
오케이, 오케이. 버텨, 버텨, 버텨! 나 제발 그냥 옆에 끼기만 해줘. 자, 삼, 이, 일. 오케이, 죽여도 돼요. 이제 저 왔어요.
네.
오케이, 죽여, 죽여도 돼.
가자!
오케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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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두 명!
한 명 기절.
한 명 기절, 라스트, 라스트 한 명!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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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프냐? 야, 아프냐? 아프냐?
와!
아, 나이스, 제제! 짜잔! 야, 너무 깔끔, 너무 깔끔하고.
예! 아.
일단, 짜잔! 아, 시참.
아이고!
아, 시참 컨텐츠 무조건 일단 한번 해야지. 나이스. 잠깐만, 동, 우리 킬 어떻게 됐죠? 킬수가? 다들? 일단 나 오 킬이었어.
어, 저 오 킬.
예. 몇 킬? 오 킬, 오케이. 스마일 오 킬이고. 이제 삼십삼 판 우승해야 된다고, 예?
저, 저 삼 킬, 삼 킬. 삼 킬.
아!
삼 킬, 오, 좋아!
삼십.
와, 좋아!
십삼 킬. 컴퓨 몇 킬 했어?
영킬!
야, 나이스!
짜잔! 야!
절반 이상 다 잡았어. 와.
짜잔!
자, 유튜브 보시는 분들 우리 구독하기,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우리 포트나이트는 앞으로 계속됩니다. 그럼 빠빠!
유바!
유바, 유바.